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친절한 제이쌤이에요. 오늘은 여러분께 보브컷 쉽게 자르는 방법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구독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저희 샵에 오시면은요, 제가 보브컷을 굉장히 많이 하는데요. 이렇게 똑같이 잘라주세요 하면 자꾸 변형이 된다고 말씀을 하세요. 그래서 저희 고객님들이 전국에서 많이 오시기 때문에 어떤 때는 머리 자르고 싶어도 너무 멀어서 못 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럴 때 굉장히 난감하다고 말씀을 하셔서 오늘 이렇게 보브컷 자르는 것을 쉽게 자르는 방법을 올려드립니다. 보브컷을 하고 이렇게 탈색까지 두 번을 했어요. 그래서 오늘 탈색은 다음에 여러분께 소개하도록 하고요. 커트만 먼저 소개를 할 텐데요. 이렇게 긴 머리, 단발머리, 긴 머리인데요. 먼저 앞머리를 먼저 설정을 합니다. 짧은 머리 자를 때는. 그래서 앞머리와 옆머리 지금 보시면 시스루로 아주 옆머리 길게 지금 연결을 했고요. 이 고객님 같은 경우는 기루 넘기는 걸 좋아하시는데요. 기루 넘겼을 때 뾰족하게 빠지지 않는 그런 머리이기 때문에 먼저 앞머리 컷을 합니다. 그리고 또 젊은 층들은 앞머리가 시스루를 길게 내는 걸 좋아해요. 그래서 앞머리 길이는 길지 않지만 양옆은 길게 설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느 정도 자를 것인지 설정을 하고요. 사이드 어느 정도 자를 건지 설정을 하고 지금 뒷머리 먼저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보편적으로 제가 커트를 할 때 파팅을 4개로 합니다. 그런데 지금 보시면 머리를 너무 들었을 때 컷을 하게 되면 라인이 잘 보이지가 않아서 예쁘지가 않죠. 그래서 살짝, 특히 nape 자를 때는 살짝 들고 자르는 게 좋아요. Nape 일자로 자르지 않고 약간만 들어서 지금 설정을 했고요. 이 머리가 가이드라인이 돼서 고객님이 짧게는 해달라고 하지만 어느 정도인지 몰라서 조금 길게 자릅니다.
조금 길게 잘랐고요. 그리고 일자를 싫어하시는 고객님이세요. 약간 nape가 둥글게 잘라달라고 하는데 일단은 이런 정도로 설정을 해서 자르고 지금 각도 많이 잡았죠. 밑머리를 좀 길게 했기 때문에 각도를 첫 단은 좀 많이 잡았고요. 지금 두 번째 단 ear to ear로 해서 귀에서 귀에까지 지금 했고요. parting을 귀에서 귀까지, 그 다음에 그라데이션이 되게 각도 조금씩 조금씩 들면서 이렇게 지금 거의 일자로 자르죠. 그동안에 보브 단발할 때와 어머님들 머리 자를 때하고는 조금 다르게 잘라요. 전체적으로 거의 비슷한 느낌의 길이로 잘랐고요. 뒷면이 약간 길어요. 백센터가 뒷면이라고 보다도 전체가 뒷면이고요. 백센터가 약간 길게. 지금 저는 이제 이렇게 그냥 자르는데 여러분들은 가이드라인에 맞춰서 다 잘라 놓고 자르는 것이 더 편해요. 저는 그냥 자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끝은 굉장히 많이 손상이 됐죠. 고객님이 탈색을 많이 하고 다운 염색을 해서 다시 탈색이 된 머리예요. 탈염이 된 머리예요. 당연히 머리는 많이 손상이 됐고요. 그리고 또 곱슬이 좀 있는 머리세요. 이렇게 해서 그라데이션으로 잘라주게끔, 보브 컷이나 보브 단발은요, 그라데이션이 어느 정도 돼야지만 예쁘게 돼요. 위에 아주 짧은 컷은 아니기 때문에 많이 들지는 않죠. 그래서 이렇게 고객님이 지금 끝머리 많이 상해 있고요. 그리고 염색을 많이 해보신 분이세요. 탈색을 많이 하고 파스텔 톤의 머리를 많이 해보신 분인데 지금 머리를 자르다가 마음이 변하셔서 탈색을 하고 싶다고 하시네요.
어머님하고 같이 오신 고객님이에요. 어머님이 지금 따님 모시고 왔는데요. 커트만 할 거라고 생각을 해서 지금 어머님은 거의 다 끝나가고요. 바빠서 지금 이제 이렇게 어머님이 이제 거의 끝나가기 때문에 커트를 하고 있는데 고객님이 또 마음이 변하셔서 염색을 하시려고 하세요. 탈색을. 그래서 이렇게 지금 앞쪽이 약간만 길게 한 5mm 정도만 길게 뒤로 넘겼을 때 빠져나오는 거 싫다고 하셨거든요. 많이 빠져나오는 거. 그래서 연결만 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5mm 정도만 길게 하고요. 다시 가이드라인 잡고 나서 살짝 들어서 잘라주면 약간 층이 나겠죠? 귀에서 한 2.5cm 정도 길이가 돼요. 귓볼에서 조금 더 들어서 잘라주고요. 조금 더 들어서 뒷머리에 맞춰서 잘라주고 있거든요. 다시 위에 머리도 마찬가지로 뒤에 머리에 맞춰서 잘랐던 선에 맞춰서 잘라주고요. 마찬가지로 조금 들어서 이렇게 잘라주죠. 그리고 앞머리 처음에 자를 때 앞머리와 시스루로 잡아놨던 그 길이를 지금 자르고 있어요. 왼쪽 머리 오른쪽으로 넘겨서 이렇게 한번 잘라주고요. 또 오른쪽 머리 왼쪽으로 넘겨서 또 자릅니다. 그렇게 되면 top 부분에서 잡았을 때 삼각으로 된 부분 조금만 잘라주면 양옆에 길이가 똑같아지겠죠. 이렇게 쉽게 자를 수가 있습니다. 보브컷을, 짧은 보브컷 쉽게 자를 수가 있죠. 다시 한번 앞쪽이 약간 길게, 앞쪽이 라인에 맞춰서 자르고요. 뒤에 잘라놓은 라인에 맞춰서 자르고요. 앞쪽이 약간만 길게. 어떤 분들은 그런 분들이 있더라고요. 브론트로 자르게 되면 포인트로 자른 것보다 더 자연스럽지 않다고 하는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물론 브론트로 자르고 질감 처리를 끝에 하지 않으면 예쁘지 않지만 오히려 브론트로 자르고 질감 처리를 해주면 포인트로 자르는 것보다 훨씬 더 예쁩니다.
포인트로 잘라야지만 자연스럽다고 생각하는데요. 포인트로 잘랐을 때와 프론트로 잘라서 끝에 질감 처리했을 때를 비교해 보면 질감 처리했을 때가 훨씬 더 예쁘고 자연스럽고 고객님들이 손질하기가 쉬워요. 지금은 여러분들이 자를 때 쉽게 자르도록 하기 위해서 가이드라인에 맞춰서 다시 이렇게 들어서 잘라줍니다. 제가 자르는 방식은 사실 바로바로 하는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하시라고 지금 다시 이 머리 왼쪽 머리 오른쪽 머리 왼쪽으로 당겨서 다시 가이드라인에 맞춰서 약간 들어서 잘라줍니다. 뒤에 잘랐던 라인 가이드라인 되겠죠? 이렇게 해서 이제 위에 top 부분에 front top 부분 잡아서 끝만 살짝 삼각형 되는 부분만 살짝 잘라주면 커트 끝이에요. 앞머리도 이미 잘랐고요. 시스루로. 앞에 안 보여주는 걸 조금 불만이신 분들이 계신데, 저는 모델을 따로 이렇게 신청을 받아서 자르는 게 아니고요. 여러분들께 이렇게 영상으로 보여드리는 게 아니고 실제로 모든 손님들을 이렇게 영상으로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얼굴 나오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으세요. 그래서 지금 하프 thinning 보시면 반, 반, 반 계속. 만약에 2.5cm에서 했으면 이렇게 2.5cm에서 했으면 다시 그의 반 또 그의 반 이렇게 해서 하프 thinning을 합니다. 보시면 이렇게 끝을 좀 많이 지금 thinning을 해주는 편이에요. 숱도 어느 정도 있고요. 이렇게 해서 끝 정리했고요. 아주 nape 부분이랑 하단 부분은 다시 나중에 마지막에 할 거예요. 질감 처리를 다시 한번 뭉툭한 부분 질감 처리 끝에 이렇게 해줍니다. 마음속으로 half thinning 반을 하고 또 반을 하고 이렇게 해서 이 부분은 2cm 정도 잡고요. 그 다음에 1cm 이렇게 보시면 끝에 아주 이렇게 틴닝을 하게 되면 많이 했을 경우에는 정말 내자로 자른 것처럼 끝이 예뻐요. 이 고객님은 그렇게까지 많이 하는 분은 아니시고요. 뭉툭한 부분 이렇게 해서 끝에 질감 처리해 줍니다. 손질도 쉽고요. 머리도 예쁘고 질감 처리는 필수예요. 꼭 해줘야 되는 질감 처리예요. 벌써 모양이 달라지죠? 네, 질감 처리. 질감 처리할 때는 항상 커트 할 때의 각도보다도 20도에서 30도까지 보통 25도 정도 저는 더 하는데요. 마음속으로 20도에서 30도 사이에 더 들어준다 생각하시면 돼요. 만약에 커트 할 때 45도였다면 들어주는 거는 65도에서 70도 정도가 되게 이렇게 합니다. 다시 nape 부분, 하단 부분, 질감 처리 안 된 부분 짧기 때문에 빗으로 들어서 잘라줍니다. 질감 처리하는 중이에요. 이렇게. 아마도 이 고객님 자른 거 보여드리고 나서 하단 부분은 조금 더 자를 거예요. 오늘 이렇게 긴 머리, 긴 단발머리, 손상된 머리, 그리고 탈색을 여러 번 하고 다운 염색을 해서 다시 탈염이 된 아주 많이 손상된 머리, 짧은 보브 컷으로 잘랐고요. 그 머리 마음이 변해서 다시 탈색을 두 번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영상 여러분께 소개를 했는데 어떠세요? 이렇게 커트 아주 예쁘죠? 이렇게 정말 쉽게 자를 수 있는 방법 오늘 여러분께 소개를 했고요. 오늘 이 고객님이 탈색을 두 번 했는데요. 탈색은 제가 시간이 없어서 우리 실장님이 했습니다. 그래서 은호 실장님 염색 굉장히 잘하기로 유명하신 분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실장님이 탈색 두 번 해서 오늘 이렇게 마무리하는 것을 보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